송원재TV 시작합니다. 우리 국회가 70년 동안 건국된 이후에 70년 동안 아주 저질스러운 행동을 하는 것을 요즘 양아치 짓을 한다, 쓰레기 짓을 한다 이렇게 많이 표현하지 않습니까? 양아치 국회가 된 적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검수완박을 놓고 지금 국회가 다시 쓰레기 짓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자유당 시절에 4.4 5입개헌부터 시작이 된 우리 국회의 양아치, 지금 굉장히 복잡하게 보이실 겁니다. 민주당의 양향자, 무소속인 양향자 의원이 검수완박에 대해서 반대를 하자 민주당의 민형배 의원이 이제 탈당을 해서 무소속으로 남아서 검수완박을 처리한다. 국민의당에서 제명이 된 권은희 의원이 검수완박에 찬성을 하니까 민주당이 반기다가 조정훈 시대전환 의원이 있습니다. 이 조정훈 의원이 검수완박에 대해서 반대를 하니까 민주당이 또 비상이 걸렸다. 이 무슨 얘기냐? 문재인 대통령과 박병석 국회의장, 미국 캐나다 출장도 취소를 했다. 박병석 의장과 문재인 대통령은 검수완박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냐? 너무나 복잡합니다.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간단합니다. 양아치 짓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쓰레기 짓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복잡한 문제들이 생깁니다. 결국은 간단하게 지금 문재인 정권 박병석 국회의장이 모두 나서서 민주당이 양아치 짓을 하기 위해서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거의 코미디 수준입니다. 코미디 수준. 여러분들과 하나둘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송원재TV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 혹시 계시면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 종일 지금 어제부터 시끄럽습니다. 검찰은 검사대로 지금 평검사까지 모두 나서서 모두 지금 검사 옷을 벗겠다, 그런 각오로 검수완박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 전문가들은 모두 이건 헌법 위반이다, 헌법 체계를 모두 흔드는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민주당 국회가 양아치 짓에 스슴없이 나섰습니다. 이거 지금 검수완박 이 법안을 처리를 하려면 넘어야 할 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산들을 억지로 무리를 해가면서 넘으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런 많은 얘기거리들이 쓰레기 짓거리 같은 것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회 법사위부터가 문제입니다. 법사위를 민주당, 그러니까 거대 정당이 장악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날치기 법안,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안을 날치기 못하도록 많은 장치들이 있습니다. 그 첫 장치가 국회 법사위에서 여야 이렇게 법안을 놓고 충돌이 벌어질 경우에는 소위에서 이 부분을 다루게 되어 있습니다. 소위를 어떻게 구성하느냐? 여당, 야당 3명, 3명씩 구성하기로 되어 있는데 야당의 국회의원이 아무리 적어도 3명 이렇게 동수로 구성을 하게 되면 법안을 통과를 못 시키지 않습니까? 이런 조항이 있거든요. 그런데 민주당이 법사위원장을 장악을 했지만 이 조항까지는 바꾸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방법을 찾느냐? 무소속을 만드는 겁니다. 무소속을 억지로 민주당 계통의 무소속 의원들이 있으니까 이런 사람들을 집어넣어서 야당의 3명 몫을 무소속을 집어넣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민주당의 숫자가 늘어나지 않습니까? 더 많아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려고 택한 것이 양향자 의원, 무소속으로 있는 양향자, 민주당으로부터 쫓겨난 양향자 의원을 법사위에 배치를 했는데 이 양향자 의원이 검수완박에 대해서 반대한다라고 공개적으로 표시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느냐? 민주당에서 민형배, 지금 법사위 위원입니다. 민형배를 탈당을 시켜가지고 무소속으로 만들어서 이 부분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무슨 짓이든 한다는 겁니다. 자, 민형배를 탈당을 시켜서 이렇게 해서 법안 조정 소위를 통과를 합니다. 그러면 법사위를 또 통과를 하겠죠. 그 과정에서 계속해서 야당은 반대를 할 겁니다. 그 다음 또 국민의당이 국민의힘과 합당을 하면서 제명을 해달라 해서 권은희, 제명이 된 권은희가 검수완박을 찬성한다. 그래서 민주당이 환영을 했는데 또 조정훈 의원, 시대전환 의원이 검수완박에 대해서 반대한다. 그래서 민주당이 또 비상이 걸렸다. 이건 무슨 말씀이냐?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국회 법사위를 통과해서 이 검수완박 법안을 국회로 넘기고 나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야 하는데 당연히 국민의힘에서는 필리버스터 이렇게 무제한 토론을 통해서 국회에서 표결을 못하도록 방해를 할 생각입니다. 이 방해를 못하도록 하려면 국회의원 숫자 180석이 있으면 이 필리버스터를 못하도록 중단하도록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 180석을 맞추는데 지금 민주당이 172석, 그 다음 민주당에서 쫓아낸 무소속 합하면 179석이 되는데 권은희가 거기에 합류를 하면 180석이 된다. 필리버스터를 중단시킬 수가 있다. 그런데 의외로 또 조정훈이, 우리 편인 줄 알았던 조정훈이 반대한다라고 하니까 비상이 걸렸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이 180석으로 필리버스터를 중단시키지 못하더라도 또 정의당과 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공수처 법안 처리할 때처럼 그 선거법을 가지고 정의당과 딜을 할 수도 있고, 정의당이 6석이니까 그것마저도 안 되면 이제 살라미 전술이라고 합니다. 국회 회기를 쪼갭니다. 국회 회기를 오늘 열고 내일 또 다른 회기 열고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법안에 다른 회기가 되면 필리버스터를 중단하고 표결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또 살라미 전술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청와대로 국무회의로 넘어가게 되는 이런 순서입니다. 할 수 있는 양아치 짓은 다 하는 셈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우리 국회 역사, 우리 의정사에서 가장 창피한, 가장 저질스러운 쓰레기 짓을 하는 이 국회의 현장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뭐 어떤 의미에서 역사적인 현장을 또 보고 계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민주당이 이런 짓거리까지 하는 것은 검수완박을, 이 검수완박을 이런 짓거리까지 한다고 해서 문재인, 이재명에 대한 검찰 수사, 경찰 수사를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민주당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가장 큰 것은 윤석열 정부에 맞서서 민주당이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검수완박이 시작입니다. 국회 권력을 가지고 윤석열 정부를 무력화시켜보자. 윤석열 정부를 완전히 꽁꽁 묶어보자. 그 시도를 처음으로 하는 겁니다. 이 시도가 통하지 않으면 앞으로 뭐 민주당이 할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기에 제정신이 아닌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 내에서도 이건 제정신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문재인 대통령과 박병석 의장입니다. 이렇게 제정신이 아닌 민주당을, 즉 민주당 지도부를 민주당도 지금 전체는 찬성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의 행태가 언제나 이런 식입니다. 강성 지도부가 끌고 나가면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지금 한국 정당의 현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박병석 의장이 조금이라도 정상적인 판단력이, 정치력이 있다면 중단시킬 수가 있습니다. 박병석 의장이 이 검수완박 법안은 표결에 붙이지 않겠다, 국회에 상정하지 않겠다, 본회의에 상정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이런 양아치 짓거리가 끝이 납니다. 이걸 계속 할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법안을 통과시켜도 국무회의에서 거부권을 행사하겠다, 이건 문제가 있는 법안이다, 더 심사숙고를 해서 결정하자라고 말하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습니다. 왜 가만히 있느냐? 윤석열 정부를 무력화시키는 그 첫 시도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국민의 여론, 반대 여론을 뚫고라도 제대로 되면 그대로 한번 가보자라는 것이고, 혹시 안 되면 자신들은 책임지지 않고 빠지는, 그때 돼서 반대하는 혹시 이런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무책임하게. 그러니까 잘 되면 그대로 뭐 자기들도 그대로 업혀가고 70, 80%, 혹시 안 되면 나중에 무책임하게 자신들은 발을 빼겠다. 지금 이 생각으로 있는 겁니다. 이런 양아치 짓을 보고 있는 겁니다. 모두 한통속인 겁니다. 모두 공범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들 앞에서 민주당이 그동안 지난 70년 동안 우리 국회가 보여왔던 그 양아치 짓을 스스럼 없이 어제 오늘 지금 하고 있고 앞으로 계속 며칠 동안 하게 될 겁니다. 이달 말까지 이런 쓰레기 짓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국회를 용서할 수 있겠느냐? 이런 민주당을 용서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지금 헌법상 대통령제입니다. 이 대통령제의 폐해가 워낙 많아서 의원 내각제로의 약간의 개헌, 좀 제도를 바꾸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오래전부터 협의를 해왔습니다. 그런 토론이 잘 되어 가다가 한마디에서 모두 토론이 깨져버립니다. 지금 국회를 봐라. 저 국회의원들에게 권력을 맡겨서 의원 내각제라는 게 국회가 이제 권력을 국정 운영의 중심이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저 국회의원들에게 국정을 맡겨서 일이 제대로 되겠느냐, 그 말 한마디에 대통령제냐 의원 내각제냐라고 하는 찬반 논란이 지난 10년 동안, 지난 20년 동안 논쟁이, 논란이 더 이상 진행이 되질 않습니다. 저 국회의원들 수준을 봐라. 이 말 한마디에 뭐 의미가 없어져 버립니다. 이렇게 토론할 의미가 없어져 버립니다. 그런 국회의원의 수준, 양아치 국회의 수준을 지금 민주당이 여러분들 앞에, 국민들 앞에 고스란히 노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